자, 오늘의 솔루션. 이분들 젊은 분이 오셨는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많이들 고민하고 있는, 제가 항상 그래요. 아무거나 영상을 찍지는 않고요. 많은 분들이 다 같이 오류를 범하고 있는 사례에 대해서 하고 있거든요. 이분들 지금 웃음을 감추지를 못해.
나 뭔지 알겠다.
목소리는 못 내놓고 젊은 부부인 것 같아요. 맞죠?
네네네.
예. <laughs> 자, 일단 볼게요. 식물등 있으시죠?
네네.
식물등 있는 거 어떻게 하라는 야, 이분 도대체 막 그 저기 아니야? 막 점쟁이 아니야? 막 이러실 텐데, 식물등이 있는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잎이 보통 휘어져서 오거든요. 요렇게 휘어져서 오는 게 빛이 부족해서 오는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잎이 전부 다 하늘 쪽을 바라보고 있죠. 제가 데리고 있는 아이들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하늘 쪽을 바라보고 있는, 위쪽을 바라보고 있는 아이들은 위에서 오는 빛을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식물등을 옆에서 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고, 이제 얘는 식물등 같은 데서도 약간은 태양빛이 있는 바깥쪽, 베란다 쪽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얘는 어디쯤에 있었던 애요?
얘도 같이 식물등 나란히
나란히인데 식물등이 어떤 식물등이에요?
그 필립스.
그죠? 얘는 필립스 바로 밑에 있는 거고, 얘는 약간 옆쪽에 있었을 거.
아니요, 같이 바형으로 위에 있어요.
바형으로 있는데 얘가 이래요?
네.
얘는 도대체 뭐가 그렇게 불만이었을까요? 근데 제가 또 이유를 알 것도 같은 게, 나도 지금 여기만 봤을 때는 왜 그러지?
갑자기.
아, 얘 그럴 리가 없는데 싶었는데 블랙맘바네요.
네.
블랙맘바. 이렇게 까만 잎을 갖고 있는 아이들은 실제로 빛의 양을 더 많이 필요로 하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빛이 더 필요하니까 어디서든 더 주워 먹어보려고, 얘가 그러니까 옆으로 간 빛도 받아 먹어보려고 지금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블랙맘바인데 이렇게 됐고, 얘는 이름이 뭐예요?
GC.
주이시 오렌지. 아, 진짜 예쁜 아이인데. 그런데 이제 왜냐하면 꽃이 전부 다 없으니까 뭐가 뭔지를 잘 모르겠는 거야. 본인들도 그런 상황이죠. 저도 그래요. 도대체 왜 꽃이 못 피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곧 꽃대가 올라올 생각을 안 하네?
네.
꽃대 올라올 생각 안 하고. 자, 그럼 이쯤에서 질문 하나 또 할게요. 영양제 뭐 주고 계신 거 있으세요?
제라핀.
언제부터 주셨어요?
한 2주 됐어요.
그죠? 아직 안 나와요.
네.
이제 3주는 넘어야 돼. 3주는 넘어야 되는데, 제라늄 같지 않게 관엽처럼 참 잘 키우고 계시네요. <laughs>
관엽을 되게 잘 키워서.
그지? 관엽처럼 키운 게 보이는 게, 일단 위에 요쪽 이렇게 화장석이라고 그러죠. 화장돌 예쁘게 올려주셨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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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이 막 위에 자갈이 떨어졌어요. 아우, 큰일 날 뻔했네. 다행히 여기가 강화유리라서 쉽게 안 깨져요. 자, 밑에도 보면은 다 그렇고. <laughs> <laughs> 어쩜 좋아? <laughs> 제 잘못입니다. 왜냐면 우리 제라늄 이제 키우시는 분들은 위에 이런 거 안 올리니까 밑에를 쳐다보면 자연스럽게 쳐다볼 수가 있거든요. 저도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을 한 거죠. 얘도 미리 내려놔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마사토도 이렇게 얹어주시고 이렇게 하셨는데, 여러모로 봤을 때, 아, 제라늄은 역시 키우시던 분들이 잘 키우는 이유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다 방법적으로 조금 틀리니까. 자, 그러면 우리 방법을 한번 찾아서 가볼게요. 예, 우리 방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판을 벌려야죠.
판을 또 벌려야죠.
네. 멍님이 판 벌리러 가셨습니다.
와. 자, 여기로 갈게요.
아, 이쪽으로.
자, 지야, 판을 벌렸습니다.
예.
아, 다이소에서 사가지고 얘가 의외로 유용하게 잘 쓰이고 있어요.
네. 네. 네.
자, 이 옆에 이렇게 접어서 하면은 흙도 옆으로 안 새고, 여기 솔루션하게 너무 딱 좋아서 벌써 몇 번째 출연하는 건지 모르겠네. 네. 자, 가지고 와주시고, 자, 두 개의 아이들. 근데 두 개밖에 안 키우세요? 제라늄을?
아니요, 여기 하나 더 사줬는데 버리라고.
어떻게 생겼길래 버리라고 또. 왜냐면 아까 킵장팀이 있어서 매버릭스타 어느 정도 한번 봅시다.
아니, 매버릭스타인가? 아, 얘네들이 너무 처참해서.
저도 그 생각을 똑같이 하는지 한번 봅시다.
저도 궁금한데 얼마나 처참하길래.
얘가 이 상태로 한 6개월, 한 1년 넘게 안 자라요.
<gasps> Oh my god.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이거?
아, 심하기도 하지만 이 살릴 수 있어요. 왜냐면
살리지 말고 버리라고 하시던데.
아니.
그분들은 저한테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킵장팀은 <laughs> 그냥 그런 분들이고, 저는 이 째끔 이렇게 안 되는 아이들도 살리는 사람이라서 그러는 건데, 그렇지요.
삽목입니다, 이거는. <laughs>
우리 쌤쌤케이님이 얘기한 대로 얘는 삽목이에요. 딱 삽목이고, 얘도 다시 살리는 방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버리기 좀 아깝죠? 정도 몇 년이요?
얘 1년?
1년? 1년? 이미 묵은둥이를 사셨어요.
근데
묵은둥이를 사셨고, 이러는데 어디서부터 하냐? 먼저 분갈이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얘를 이렇게 보면 뿌리는 잘 나왔을 것 같아요. 왜냐면 건강해요. 꽃이 안 피는 게 문제일 뿐이지.
네.
자, 뿌리 상태 아주 좋아요. 뿌리 상태 좋고 흙도 잘 쓰셨어요. 잘 쓰시고, 잘 쓰시고 다 좋아요.
오.
다 좋은데 제가 보기에는 아직 때가 안 된 것 뿐인 것 같아요. 조금 더. 그러면 제가 분갈이를 그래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 화분이 사실 아이한테 좋지 않아요. 여러모로 안 좋아서 이때쯤에 또 얘기를 해야 되죠. 뭐에다 갈아야 될까요?
멍 파세요. <laughs>
교육되어져서. <laughs>
흙 가져와요?
흙도 좀 갖다 주세요. 멍팥이 어떤 면에서 다르냐면 잠깐 내려놓고요. 자, 여기서 달라요.
물 빠짐이 다르다고 아까.
네, 물 빠짐도 다르고 물을 먹는 것도 틀려요. 제 제라늄은 그 저면 관수가 많이 필요한 아이거든요. 근데 저면 관수가 얘는 어렵죠. 그리고 또 하나 저면 관수로 들어온 습기가 이 밑으로도 숨을 쉬어야 되는데 이대로 딱 아까 보니까
딱 잡아놓고.
예쁘라고 여기 딱 담아놓으셨잖아요.
네.
밀폐된 공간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말고 얘는 이제 여기에서 보면 숨구멍이 여기 있어요. 이쪽을 통해서 계속 공기가 왔다 갔다 하면서 뿌리가 더 괜찮아요. 지금은 얘가 한참 성장세에 있어서 이 상태로 버티지만 이제 1년 정도 되면 이 꼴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화분 탓이에요. 이게 괜히 그런 게 아니라 이 꼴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꼴이 나지 않게끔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자, 여기다가 합니다. 멍팥에다가 한 주먹 정도 먼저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다가 다른 관엽들은 밑에다가 돌도 깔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근데 굳이 그래야 될 필요가 없어요, 제라늄은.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멍팥을 만들 때는 그런 거 없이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생각을 하고서 만든 거거든요. 그렇게 하고 아까는 보면 흙이 푸석푸석 들어가 있는데 그게 절대 식물들한테 좋은 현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뿌리와 직접적으로 공기가 맞닿으면 뿌리가 썩어요.
네.
얘는 지금 한참 성장세에 있기 때문에 간신히 버텨서 가는 것 뿐이에요. 지금 누르면 엄청나게 들어가요.
네.
기존의 흙도. 왜냐면 공중에 떠 있었어요. 그리고 위에는 아예 위에도 숨을 못 쉬게 이렇게 화장돌로 다 해놨으니까 얘들이 점점 아무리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도 뿌리 쪽에서는 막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제가 아주 그 좋은 예라고 말씀을 드린 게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제라늄은 굉장히 단순하고 애정을 갖고 키워야 되는 게 이렇게 담았어요. 흙을 담는 게 흙이 굉장히 심플하죠.
그리고 멍님 손길로 지금 꼭꼭 누르고 있습니다.
심플하게 이렇게 다.
<laughs>
<laughs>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다른 분들도 이 정도 힘은 다 돼요.
아, 모르신 분이 안 눌러요.
그죠? 안 누르는 분도 계세요. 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줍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불안하게 얘는 흙으로 이렇게 위에를 고정시켜서 좋았잖아요.
음, 음.
제라늄 키우시는 분들이 이 고정 지지대를 많이들 쓰세요. 그 고정 지지대로 그 옆에 세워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아, 음.
네. 제라늄 다른 아이들보다 통기성이 좋은, 배수성, 통기성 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특히 여름쯤 되면 전부 다 죽는 걸 경험하실 수 있어요. 아마 작년 여름에 여기에 이제 첫 번째 시동을 걸지 않았을까. 작년에도 이 모양이었었나요?
네네.
처음 사올 때도?
네. 아, 아니요. 너무 그지 같아서 잘랐어요.
그죠? 그게 언제쯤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게 겨울?
겨울?
네.
여름쯤에 거의 다 그렇게 돼서 결국은 그때쯤 잘랐을 거예요. 아마 여름에 이제 이 상태로 놔두면, 지금 이 상태로 놔두면 올해도 또 얘가 이제 요 상태를 그대로 반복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자, 그렇게 해주시고 오늘 또 출연하시는 이분 <laughs> 브러쉬로 한번 쫙 타로 털어주시고요.
메이크업 브러쉬,
자, 이렇게 해서 하나를 놓고요.
예뻐졌어요.
얘 훨씬 예뻐졌죠.
name tag.
얘보다 name tag.
훨씬 예뻐, 훨씬.
레인백 빠뜨리면 안 되죠.
개똥이 만듭니다.
네, 개똥이 만듭니다. 자, 주이시 오렌지 꽂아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것도 볼게요. 상황은 똑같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상황은 똑같을 거를, <laughs> 혹시 더 심각한 거 아니야 이거? 자, 보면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리고 밑에다 돌까지 깔아주셨어요.
어.
충실하게. 아니, 왜냐면 이게 특별히 다른 게 아니라 다른 관엽식물들은 이렇게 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키우니까. 그런데 보시다시피 흙이 푸석푸석하게 누르지 않아서 지금 다 바스라지는 흙인 거죠. 다 요렇게.
손만 대면 후루룩 떨어져요.
다 이렇게 되는 상황. 예, 요 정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글쎄, 흙이 나쁜 것 같지는 않아요. 흙이 나쁜 것 같지는 않고. 자, 또다시 멍팟 하나만 준비해 주세요.
여기 알갱이 좀 털죠.
또 여기 또 좀 털어주고,
제라늄은 위에 다른 거를 안 올리는 게 제일 좋아요.
여기에다가 마사가 또 섞여 있네요. 여기 안에 흙 안에도 마사가 있네요. 다음번 흙갈이 할 때는 이렇게 마사 없는 흙으로 해주세요. 예, 해주시고 또다시 한 주먹 정도 흙을 담은 다음에 얘를 담아볼게요. 밑에 돌들이 아직도 많아요. 왜냐하면 돌을 제가 제거하는 이유가, 자, 요 들어보실래요? 한번 들어보세요. 무게감 한번 느껴보세요.
엄청 가벼워요.
엄청 가볍죠?
네.
그렇지만 여기 현재 수분이 50% 정도 있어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수분이 있는데 제가 지금 이 무게를 정확하다고 얘기 못하는 게 이 흙에도 마사가 섞여 있었거든요.
음,
마사가 갖고 있지 않은, 그러니까 본래 제라늄 흙에서 느껴지는 걸 느끼셔야지만 물을 줄 시기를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텅텅 비었다. 그러니까 물 다 말랐다 할 때 좀 물을 저면관수를 해주거든요. 근데 그 시기를 찾기가 힘든 게 이제 저 입장에서는 얘가 마사가 있어서 마사 무게가 있어서 50%라고 제가 지금 생각을 하는 거죠. 혹시 그거보다 더 적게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자, 이 상태로 고요.
옆에 뿌리 삐져나왔어요.
예. 자, 넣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로.
크다.
이게
근데 딱 멍파 사이즈에 맞아요.
딱 맞아, 딱 맞아.
예, 딱 맞아요. 왜냐면 그 사이즈 11cm, 지름 11cm에 딱 맞아 떨어지는, 그리고 가장 제라늄한테 최적화된 사이즈거든요. 이게 이 이상 커지는 것도 별로 좋진 않아요. 예.
그리고 꼭 한번 손으로 꼭꼭 눌러주는 게 좋아요.
예.
갑자기 다른 화분이 됐어요. 아,
예.
그러게요.
가져온 거랑.
네.
자, 훨씬 건강해 보이죠?
건강해 보여요, 훨씬. 네.
예. 이제 꽃도 피기 시작할 거예요. 사실 얘들 꽃 피기 바로 직전인데, 어찌 보면 지금 환경이 적당치 않다라고 해서 좀 늦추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지대?
얘도 필요한가요? 지지대?
얘는 지지대가 별로 그렇게 필요한 것 같진 않은데 한번 꽂아서 줘볼게요.
좀 흔들려서.
조금씩 흔들리기는 해요.
네.
요 정도 흔들리는 제라늄들은 많으니까 크게 문제되진 않고요. 자, 요거를 옆에 딱 세워서 얘 세워주는 것만으로도 돼요. 근데 지금은 조금 많이 흔들리죠? 오히려 꽂으니까 더 흔들리는 것 같아. 그러면
철사 같은 걸로 고정을 해주는 게 좋죠?
당연하죠. <laughs> 당연하죠. 흔들리는데. 자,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딱 묶어주시면,
다이소에서 파는 가는 철사입니다.
이제 전 다이소를 굉장히 사랑합니다. <laughs> 여기 있는 아이들 전부 다 지금 이제 얘기가 끝났고요.
갑자기 새로운 화분을 사가시는 느낌인데?
오, 예뻐요.
새로운 이거 훨씬 낫죠. 아까보다 제라늄한테는 토분이 제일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도 토분 매니아였는데 이번에 이걸 만든 게 손목이 나가서 너무 무겁고 그래서.
아, 맞아요.
예, 근데 지금 상태로 봤을 때 제가 여지껏 멍팟을 둔 거 중에 제일 무거워요.
아, 맞아.
이유는 마사토가 들어있어서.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 못하겠지만 느낌상 3일 정도 후에 딱 들어보셨을 때 얘가 이제 물을 다 먹은 상태가 될 거예요. 그때 느껴지는 게 다시 물 줄 정도의 시기가 된 거예요.
음,
그때 물을 주세요. 물을 주시면 되고요. 물을 주는 방법은 저면 관수로 주고 있어요. 그거에 대해 관련된 영상들은 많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지금 물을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얘 같은 경우 이제 볼게요. 매버릭 스타. 얘 지금 근데 꽂았나요? 이름표? 여기 있다. 꽂아야지. 블랙맘바 꽂아주고 매버릭 스타도 볼게요.
버리라던데.
아, 버리라고. 근데 버리기에는 정든 게 있어서.
정 안 들었는데.
Oh my god.
Oh my god.
응.
아, 저는 이럴 줄 알았어요. 애초부터. 왜냐면 얘는 지금 어떤 증상이냐면 물을 전혀 못 먹었을 때 나타나는 색깔이 이 색깔이에요.
응,
이 다음에 이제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끝나는 건데 얘를 이렇게 보낼 수는 없잖아요. 자, 우리 얘 다시 살리기 프로젝트 들어갑니다. 자, 삽목은 이쪽에서 진행을 좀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잘라서 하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요 상태.
어,
그 다음 여기 얘도 살 가능성이 한 50% 정도의 반반이에요.
네.
반반. 얘는 이렇게 잘라야 되겠다. 자, 이렇게 잘랐어요. 아주 더딘 작업이 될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더딘 작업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얘는 금방 나올 건데 얘는. 그래서 만약 얘는 죽더라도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예, 자, 더딘 아이부터 먼저 해볼게요. 아이고, 많이 묻었다. 루틴 파우더라고 하는 많은 분들이 아, 이거를 알고 나서부터 세상이 바뀌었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마법의 가루입니다.
그런 건 어디서 사요?
인터넷 루틴 파우더 치시면 나와요. 예, 많이 나와요.
맨날 볼 때마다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러니까 검색도 안 해보시고 제가 이름도 계속 말씀드리는데.
맞아요.
<laughs> 예.
궁금만 했어요.
뿌띠 멍팟에 꽂고 계십니다.
예, 자. 예, 뿌띠 멍팟. 얘도 구조가 아까 걔랑 비슷해요. 자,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죠.
어, 네네.
구멍 요 상태로
아,
<laughs> 자, 보세요. 자, 한번 찍어. 우리가 왜 웃었는지. 자, 지금 만져달라고 우리 딩딩이 아주 그냥 야 창피해. 일어나 일어나. <laughs> 다시 오세요, 쌤쌤. <laughs> 자, 우리 딩딩이가 저래요. 만져주면 좋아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하나를 해놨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얘가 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아까 가위질을 했잖아요. 좀 더 예리한 칼로 한 번 정도 더 해줘요. 그래서 물관이 더 많은 물을 빨아들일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 상태로 가운데 꽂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꼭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현재 삽목흙으로 쓰인 거는 피트모스 상토고요. 제가 목초액을 섞어서 개서 여기다 담아놓고 써요. 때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쓰기 때문에 많이 만들어 놓고 써요. 그래서 금방 가져온 거고요.
오늘은 고정핀 안 꽂아줘도 될까요?
제가 보기엔 꽂아야 될 이유가 없는 것 같은 게 지금 얘들 둘만 있을 거잖아요. 부딪히고 이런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핀을 꽂을 필요도 없고 얘는 꽂을 자리도 없고요. 꽂는다면 얘 정도가 지금 꽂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요거를 이렇게 해서 다이소에서 이것도 원예용 철사.
아까 얘 아니에요? 이렇게 꼬아주더니.
아니에요. 걔랑 틀리네.
아, 그래요?
얘는 1.8mm.
굵기가 달라요.
예, 1.8mm. 얘를 갖다가 가운데를
얘가 조금 더 힘이 있어요.
힘 있어요. 예, 짱짱하게 꽂혀요. 자, 이렇게 해서 꽂아줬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꽂아주면 이 매버릭 스타 아까 제가 보기에 조금 더 가능성이 높은 애한테 꽂을게요.
네.
예, 얘한테 꽂아주면 아마도 한 석 달 후쯤에는 뿌리가 내릴 거예요. 그리고 얘도 물 주는 방법이 좀 틀린데 얘는 저면 관수를 통해서 얘들 전부 다 저면 관수를 통해서 줄 거예요. 그냥 일반 수돗물이고요. 방금 딴 거예요. 지금 담아온 거고 여기에다가 관솔 목초액 뿌리솔솔을 제가 여기다 놓고 써요. 가늠하기 편하게. 그래서 이렇게 이만큼 한 방울씩 이렇게 넣어서 한 방울이 더 넣었죠? 그래도 괜찮아요. 아무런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물을 주실 때 이렇게 접시 있으시죠? 여기다 놓고 여기 구멍이 있어요.
네.
구멍이 있으면 구멍이 덮이게끔 요만큼까지 넣어주세요.
어, 어,
요 상태로, 그러니까 뭐냐, 물에 여기 이렇게 놓으시면 한 5일 후쯤에는 물이 다 마를 거예요. 그러면 이틀은 마른 상태에서 그냥 보내세요. 그리고 다시 물을 채워서 또 5일, 그리고 이틀, 이게 한 3번 정도 반복이 되면 이쪽으로 뿌리가 나온 게 보일 거예요. 뿌리가 어떻게 나오느냐면 이렇게 뿌리가 나온 게 보일 거예요.
음.
그러면 얘를 다시 다른 곳에 한 8cm, 9cm 정도 되는 화분에다 옮겨서 심는 거예요. 그때 쓰는 흙은 또다시 이흙이 될 거예요. 이흙을 또다시 심고 하면서 이런 성체로 만드는 거거든요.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언제 나도 이렇게 될까 하는데 이거를 3주 후쯤에는 경험을 하시는 상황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얘도 똑같아요. 물을 주실 때 아까 물에다가 그래 담궈서, 네, 아까 이 접시에도 상관이 없어요.
요 접시에 담그면 턱이 맞을지는 모르고 가득 채워야 될 거예요.
네네.
그러면은 여기 구멍 바로 한 2, 3mm 정도 위까지 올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물이 쫙 빨아들일 거예요. 그럼 얘가 먹을 만큼 물을 먹어서 요만큼 정도 이제 흙이 젖어 있는 상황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면 이쪽에서 나온 뿌리들이 여기 근처에 가서 물을 먹으려고 막 뿌리를 뻗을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조금 더 빨리 나와요. 그때 주시는 물도 지금 이 목초액을 주시고, 그때 주실 때 목초액 말고 제라핌을 그냥 쓰셔도 돼요. 지금 쓰고 계신다고 하셨죠?
네네.
근데 2주 정도 지났는데 꽃이 안 펴요 그러셨잖아요. 3주를 이걸로 채워주는 거예요. 왜냐면 걔도 기본적인 베이스는 목초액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대신 쓰셔도 상관이, 그 제라핌을 얘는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얘는요? 라고 한다면 얘는 가급적이면 목초액을 써주시는 게 좋은 게, 이 애기가 갑자기 성인이 돼버리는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음,
성장을 해야 되는데 성장할 때 필요한 건 질소 성분인데 제라핌은 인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성장보다는 오히려 이제 꽃 피는 데 집중하다가 때를 놓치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얘는 목초액을 넣어주시는 게 좋고, 해서 이 두 가지를 딱 병행해서 해주시면 아이들한테 문제가 없고요. 밑으로 주시는 거, 아까 이렇게 저면관수로 3번 주시면 위로 한 번 정도 주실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고, 제가 이제 첫 번째는 뭐냐면 위로 한 번 주세요.
음,
위로 해서 주시고 그 상태에서 흙이 밑으로 내려가서 골고루 밑에 공간들을 채울 수 있게끔 위로 주시고, 그 다음서부터는 저면관수로 3번, 위로 한 번, 요런 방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물 주는 시기는 아까 3일 후라고 말씀드렸어요.
아, 네. 네.
3일 후면 얘가 물을 먹고 괜찮아지는. 그리고 또 부탁을 하나 드린다면, 첫 번째 물을 줬잖아요. 3일 후에. 그리고 나서 선풍기 앞에다 놓으세요.
네네.
네, 선풍기 앞에다 놓는 게 뭐냐면 얘들이 증산작용을 해서 요 밑에 습기가 고일 거예요.
네네.
그럼 이 습기를 빨리 선풍기가 가지고 치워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나오면 하면서 여기에서 대사가 빨라지거든요.
음,
그래서 물러서 죽을 확률을 현저히 떨어뜨려 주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대부분 물러서 죽는 경우들이 많아서 제가 그 방법을 권해드리는데, 거의 100%까지는 그래도 99% 정도는 문제 없이 갈 수 있는 방법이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아, 그 방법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드시죠? 예, 해주시면 이 아이들 다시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쪽으로 놔볼게요. 이제 치우고 다시 원점으로. 자, 여기 좀 치워봅시다.
그리고 이후에는 혹시 필요하시면 돌 한두 개 올려 놓으셔도 되는데 마사나 이런 거는 안 올리시는 게 좋아요.
네. 돌 한두 개 아까. 그런데 제가 이 돌을 올리고 물 줄 때는 내려놓고 한번 무게를 가늠을 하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돌을 올려놓은 이유는 다른 것보다는 흙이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자리 잡게 해주는 거거든요. 치워주세요. 네, 나중에는 좀 치워주시고 하면 됩니다. 자, 환골탈태라고 하는 거 이럴 때 쓰는 거 아니에요? 아, 어때, 마음에 드시죠?
네.
<laughs> 오늘 저희 살려보살 솔루션을 찾아주신 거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저한테 클리닝 받고 싶으신 분들 예약하시고 찾아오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봐요. 안녕.